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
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달서구 용산동 성서한마음타운 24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대구광역시 달서구 용산동 419-1번지 성서한마음타운 아파트 107동 1층입니다. 건설사는 주식회사 세광주택 신화주택, 해림주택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는 1997년 11월, 총세대수 996세대, 층수 19층 중 1층, 방향은 남향입니다. 감정가 1억 7,500만원에 1회 유찰되어 2025년 10월 23일 1억 2,250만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30% 하락입니다. 본건은 성산초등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지, 학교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인근의 시내버스 승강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인접도로 상태는 북측 및 서측으로 대로, 남측으로 중로에 접한 아파트입니다. 공시가격은 8,310만원이며 보유세는 약 71,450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2025년 9월 17일 14층 1억 7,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1억 5천만원부터 최고가 1억 8천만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